안녕하세요. 비상이의음악일기 자유로운 비상입니다. 오늘은 이별 이야기를 들려드릴 텐데요. 첫 곡으로 박효신님의 Goodbye 듣고 왔고요. 다음 곡으로는 써니일님의 Goodbye to Romance. 넌 내가 늘 강한 줄 알 거야. 하지만 나도 여자예요, baby. 나도 여자예요, baby. 너 때문에 아침에 눈을 뜨면 울고 바람이 스쳐도 다시 울고 나도 여자예요, baby. 되게 여리신 분이시구나. 토닥토닥. 미나님의 나도 여자예요 듣고 왔고요. 이 기다림이 긴 벌이라면 나 받을 테니까 돌려줄 수 없는 네가 돼버린 내 맘에 와줘. 내 맘이 하는 말, 내 눈물이 하는 말. 들리니 나의 사랑이 가지고 싶은 단 하나, 나의 모든 걸 주고 싶은 너인데 정말 간절하시군요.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. 지아님의 Only One 듣고 왔고요. 저 달빛이 나를 비추면 내 맘 알아볼까요? 저 별빛이 나를 울리면 그대가 내게 올까요? 넌 몰라 왜 몰라 If I, if I, if I, if I. 내가 나를 버린다면 우린 사랑이 될 수 있을까? 어떡해요. 안타까워라. 그분이 마음 알아볼 수 있기를. 백지영님의 If I 듣고 왔고요. 혼자란 생각이 들 때, 갑자기 눈물이 날 때, 아무도 너의 곁에 없다고 느낄 때, 기억해 혼자가 아닌걸. 세상이 늘 아프게 해도 이젠 외로워도 슬퍼도 울지는 마. 말없이 널 안아줄게. 너의 얘기를 들어줄게. 맞아요. 여러분은 세상에 혼자가 아닙니다. 여러분의 얘기를 들어주실 분이 한 분은 꼭 있을 거예요. 윤미래님의 너의 얘기를 들어줄게 듣고 왔고요. 마지막 곡 전해드릴 시간이네요. 마지막 곡으로 투빅님의 Hurt 준비했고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